와인러버 필수템 2가지. 홈셀러와 매직쉐프의 완벽 비교를 통해 선택하세요. 홈셀러 미니 와인셀러 TKW800BK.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블랙 컬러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성능 또한 기대 이상이에요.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와인을 완벽하게 보관해주니 홈파티나 특별한 날에 더욱 빛을 발하죠. 고객님들께서도 만족하셨던 것처럼 저 역시 이 제품 덕분에 와인 즐기는 시간이 더 풍성해졌어요. 디자인과 기능 모두 훌륭한 이 와인셀러를 추천합니다. 매직쉐프 상하분리 와인냉장고 MEW-HT24DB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 블랙 컬러가 세련된 느낌을 주고 24병까지 수납할 수 있어 파티나 특별한 날에 딱이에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와인의 최적 온도를 유지해줘서 언제든지 신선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설치도 간편해서 별도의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러워서 와인 애호가라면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